안녕하십니까? 사월 이십일일 비전뉴스입니다.
우리는 논산 일할 영혼구원과 십이 개국 집중 선교를 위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행복이 흐르는 생수의 강이 된다.
사람을 살리고 일꾼을 세우는 새봄 행복 모임이 어느덧 육 주차가 되었습니다. 이번 주에도 행복 모임에서는 A타입, B타입 베스트들을 만나 필요를 채워주시고 베스트의 마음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특별히 이번 주에는 행복 모임에서 우리의 베스트를 위한 특별 이벤트를 준비해 주시고 그들을 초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음의 문이 열린 베스트들은 지속적으로 복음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행복 모임으로 초청해 주시고 마음의 문이 많이 열렸다고 여겨지는 베스트들은 주일 예배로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주님의 소원 행복 모임, 성도의 사명 행복 모임 잘 되고 있습니다. 기도하면 더 잘 됩니다. 현재 주일 삼 부 예배 때 우리 교회 주차 공간이 많이 부족합니다. 그래서 찬양대원, 예배 준비팀, 봉사자와 식사를 마치고 늦게 가시는 분들은 어린이집 주차장, 미션센터 옆 주차장, 그리고 반석의 집 옆 공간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성도님들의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. 다음 세대를 세우는 부모와 교사 부흥회가 어제 토요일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. 이번 주 토요일에 있을 두 번째 부흥회의 시간을 위해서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. 우리 모두 부활하신 주님의 기쁜 소식을 누리고 전하길 소망합니다. 오늘 찬양 예배는 부활절 연합 예배로 논산중앙장로교회에서 오후 두 시에 드립니다. 교회 차량은 한 시 삼십 분에 출발합니다. 다음 주일에 원로장로 추대와 장로 장립, 권사 취임 예식이 있습니다. 미스바 세일의 새벽 기도회가 새벽의 도우실이라는 주제로 이번 주 월요일부터 시작됩니다. 이번 주 봄철 대심방 일정입니다. 충남지방여전도회 및 권사의 야외 예배를 다음 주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은산면 체육회관에서 드립니다. 장례 소식입니다. 이번 주 성경 통독하신 분들입니다. 이번 주 성경 듣기 하신 분입니다. 입원하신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.
이번 주 식당 봉사입니다. 다음 주 식당 봉사입니다. 이번 주 모세교회 식당 봉사입니다. 이상 사월 이십일일 부활주일 우리 교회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